교재 구십칠 페이지입니다. 베냐민 사람 세바는 다윗이 유다 지파만 우대한다고 불만을 품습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따르기를 그치고 유다 지파와 갈라섭니다. 다윗은 반역을 일으킨 세바를 치기 위해 압살롬의 군 지휘관이었던 아마사를 중용합니다. 그러자 요압은 기회를 엿보다가 아마사를 살해합니다. 결국 뒤따르던 유다 사람들은 아마사의 시체를 치우고 요압을 따라 세바의 뒤를 쫓게 됩니다. 세바는 결국 이스라엘 북쪽 끝으로 도망하여 한 성읍에 몸을 숨깁니다. 뒤쫓던 요압과 군사들은 그 성읍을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한 지혜로운 여인의 책략으로 전투를 벌이지 않고 세바를 처단하게 됩니다. 이어서 다윗 왕국의 관리들을 소개함으로 다시 다윗의 통치가 새롭게 강화되었음을 전합니다. 예. 오늘은 방금 교재에 읽은 대로 어, 세바라고 하는 사람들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그 반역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다 평정되고 이제 다윗이 황궁해서 다시 왕국의 면모를 일신하고 갖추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면 파벌이 있습니다. 파벌이. 세바가 다윗 왕에 대해서 반대하면서 반대하는 무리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세바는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리고 그 다윗 왕은 유다 지파거든요. 그러니까 세바가 이렇게 파당을 일으키고 파벌을 일으키는 근거는 뭐냐? 왕이 차별한다. 자기가 유다 지파라서 유다 지파만 선호하고 좋아한다. 세바가 베냐민 지파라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베냐민 지파, 누가 베냐민 지파였을까요? 사울 왕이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다윗은 유다 지파, 그 다음에 이 사울 왕은 베냐민 지파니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왕국이 좀 흔들릴 때마다 자신들이 초대 왕을 배출했다는 어떤 그 정권에 대한 향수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죠. 우리나라도 보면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파벌이 생긴 거죠.
유다 지파가 다윗 왕을 보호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거든요. 다윗 왕 입장에서는 자기가 제일 믿을 만한 지파니까 그랬을 수 있지만 다른 지파가 보기에는 이것이 유다 지파만 친애하는, 좋아하는 그런 면으로 보였다 하는 겁니다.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참 역설적으로 저는 이 본문이 위로가 됐습니다. 이 위로가 됐다는 게 좀 슬프게 들릴 수도 있는데, 여러분, 다윗 왕 같은 왕 앞에서도 파벌이 생겼다는 게 이게 참 사람은 똑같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윗 왕이 왕이 된 게 서른 살인데 사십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 왕이 지금 압살롬에게 쫓겨서 반역죄로 도망을 갔다가 돌아오지만 다윗 왕이 누굽니까? 정말 천하의 다윗 왕 아닙니까? 다윗같이 위대한 왕이 어디 있습니까? 그 수많은 적군들을 다 물리치고 왕국의 기초를 확실하게 다지고 그렇게 위대했던 왕이어도 참 이게 잘해줄 때는 한마음이 되다가 뭐가 좀 삐걱하면 파벌이 생기고 다투고 다윗 왕 같은 사람도 물러나라 하고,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역설적으로 이걸 가지고 위로를 좀 받으십시오. 아, 이게 참 세상이 이런 거다. 여러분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바로 서도 때로는 오해하는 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정말 양심적으로 바르게 살아도 그걸 가지고 잘못 해석하거나 오해를 하거나 곡해하는 무리들이 있다. 하나님, 제가 바로 서 있는데 왜 저한테 이런 일이 생깁니까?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게 살아가다 보면 이런저런 문제가 없을 수가 없다. 우리가 예수님 생각해도 예수님 열두 명의 제자들을 삼 년간 동거동락 하셨는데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다 도망가지 않습니까? 예수님 팔았던 제자가 가룟 유다 아닙니까? 세 번이나 부인했던 제자가 베드로 아닙니까? 여러분, 그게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잘못 양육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틀린 게 아니라 아무리 바른 가르침을 전해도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판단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에 반대되는 행동을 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그럴수록 하나님 앞에 더 당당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교훈이 그거죠. 모든 파벌이 사라지게 하소서. 이게 첫 번째 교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파벌이 오래 가면 안 되니까. 자, 두 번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이런 파벌이 생겼을까요? 다윗 왕같이 훌륭한 왕에게 왜 이렇게 세라가 등지고 세바가 이렇게 반역을 일으키는 일이 생겼을까? 그 원인이 뭔지 알아야 우리 인생에도 이렇게 잘못된 파벌이나 아픔이나 분열이 없을 것 아닙니까? 자, 그 이유가 십구 장에 나옵니다. 자, 우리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자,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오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압살롬의 반역이 평정이 됐습니다. 압살롬이 요압 장군에게 죽고 열 명의 그 젊은이들에게 죽고 그 큰 구덩이에 그냥 돌로 덮어서 최후를 맞이하죠. 반역이 마무리가 됐으니까 다시 다윗성으로 이제 다윗이 돌아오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금 읽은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다윗 왕이 환궁을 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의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여기서 중요한 주어는 유다 장로들입니다. 이 말을 다윗 왕이 유다 장로들한테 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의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한테 왕이 환궁을 하는데 왜 너희가, 내가 유다 지파 출신인데 너희가 왜 환궁하는 일에 앞장서서 주도적으로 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유다 지파의 지도자들이 <clears throat> 다윗 주위에 모시고 다윗을 데리고 다시 다윗성으로 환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는 열두 지파 중에 제일 인구도 많고 <clears throat> 땅도 크고 힘이 많은 지파인데 그 지파가 옹립해서 들어온 거죠. 자, 그래서 이십 장 일 절 말씀에 <clears throat> 세바가 반역을 일으키는 문제가 사실은 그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다. 이러면서 이제 본궁에 데려오는 유다 지파를 보고 왜 차별하느냐, 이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 파벌이 생긴 이유 두 번째 교훈은요, 공의로운 지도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본문을 자세히 읽어봐도 다윗 왕이 굳이 유다 장로들에게 부탁할 이유가 없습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더라도 압살롬이 외적도 아니고 자신의 아들인데 아들이 죽으면 아버지가 다시 돌아오는 게 당연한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심이 완전히 다윗 왕에서 떠난 게 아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아들이 반역을 해서 아버지가 도망을 갔으니. 근데 그 아버지 다윗 왕이 다시 돌아와서 다스리는 게 당연한데, 그럼 그 상황에서 굳이 자신이 유다지파 족속이라고 해서 유다지파의 장로들에게 연락을 해서 내가 환궁하는데 너희가 나를 도와라, 이럴 이유가 없는 거지요. 그것 자체가 다른 지파에게는 또 다른 파당의식을 갖게 하고 소외감을 갖게 한 겁니다. 아, 그렇구나. 다윗 왕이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 열두 지파를 다 사랑하는 것 같았는데 결국 자기가 힘들고 어려우면 출신 지방의 자신들의 무리들만 편애하는구나. 이 마음을 이용해서 세바가 반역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는 늘 하나님 앞에 공의로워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고 뭐 우리가 남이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사람들만 옹립하려고 하는 것이 파벌이 생겼던 두 번째 중요한 오늘 본문의 교훈입니다. 그래서 항상 남을 탓하기 전에 나에게 무슨 잘못이 있는가 돌아보아야 하는 거죠. 지금 다윗 왕이 우리가 쭉 보는 대로 제가 주일날 설교했지요. 사무엘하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너무너무 사 다윗이 훌륭했는데 십일 장에 밧세바를 범하고 그 이후의 모든 행적들이 하나님 앞에 그 위대한 지혜자 바우, 이 다윗이 아니라 어리석은 다윗으로 변해가고 그 정확한 판단력이 우유부단한 다윗 왕으로 변해갔습니다. 왜? 하나님 중심의 삶에서 점점 떠났으니까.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에 우리가 기억하는 대로 헤브론에서도 수많은 아내를 두었는데 예루살렘에서도 수많은 아내를 두고, 제가 주일날 어, 아들이 열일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역대 상하에 보면 정확하게 스물한 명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번영하다고 그 많은 첩들과 처들을 거느리고 그렇게 문란하게 살아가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점점 떠나니까 공의로웠던 다윗 왕이 판단력이 흐려진 거죠. 그러니까 다윗 궁으로 환궁하면서도 유다 지파 사람들을 부르니까 다른 지파 사람들 입장에서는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결국 다윗 왕 이후에 솔로몬 왕이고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 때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분열되지요. 그래서 열 개 지파가 북이스라엘을 구성하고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두 지파만 남유다로 남습니다.
제가 요즘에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쩌면 그 단초가 이런 사건들에도 있었겠다 싶습니다. 열 지파가 왜 다윗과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이 위대한 왕들을 버리고 떠났을까? 여러분, 일이라는 게 한꺼번에 크게 터지는 경우도 있는데 작은 단초들에서 공의롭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모습들이 몇 가지 쌓이다가 그게 큰 사건이 생기면 이게 함께 엮어져서 결정적으로 떠나게 되는 인간관계에 그런 일이 참 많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이게 다윗 왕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 일을 할 때나 직장 일을 할 때나 가정 일을 할 때나 항상 공의롭게, 항상 하나님 앞에 정의롭게 그렇게 판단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세 번째 교훈은 세바가 반역을 일으켜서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대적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이 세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대적하지 말아야 한다. 다윗 왕이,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다윗 왕에서 피난을 갈 때 하나님의 언약궤는 그대로 두었습니다. 그죠? 언젠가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죠. 그리고 사무엘하 칠 장에서 다윗 왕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겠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어떻게 복을 주셨습니까? 내가 너와 너의 자손의 모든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 말씀은 다윗이 거듭 잘못한 실정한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을 자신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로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세바는 하나님께서 인정한 지도자를 향해서 반역을 했다는 것이 문제가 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버리신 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이를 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거듭되는 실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윗 왕을 사랑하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이 잘못이다 하는 겁니다. 결국 세바가 어떻게 됩니까? 한 성읍으로 숨어들지요. 그런데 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한 지혜로운 여인이 와서 세바를 원하니까 이 성읍을 멸하지 말고 세바의 목을 우리가 내주겠으니 이 성읍을 보호해 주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국 세바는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결국 머리가 잘려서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세운 지도자에게 대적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이 주는 교훈이 참 큽니다. 지금 이제 각 기관별로 우리 정기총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세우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총회를 할 때마다, 그리고 우리가 청지기를 임명할 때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저를 한번 따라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지도자를 세우신다. 요 두 가지를 함께 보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지도자를 세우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뭐 여전도에 우리가 총회를 했다. 그러면 어느 어느 집사님이나 권사님이 임원이 되셨다. 그냥 교회에서 했다. 청지기 임명, 그냥 당회에서 임명했다. 그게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래 뭐 교회에서 한 거 내가 바쁘면 안 해도 되고, 교회에서 시키지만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고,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시키신 거죠. 누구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그래서 교회 질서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이 두 가지를 함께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잘못된 실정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 왕을 선택하셨는데, 그 다윗 왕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 왕을 버리지 않았는데, 자신의 판단에 다윗 왕이 잘못했다고 해서 반역을 일으켰을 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다. 이거 꼭 생각하시고, 여러분 세우신 우리 구역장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여러분께서 우리 신일교회 성도로 세우셨고, 임원으로 세우셨고, 교역자로 세우셨고, 훌륭한 직분 주신 것 꼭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세움받은 직분에 충성을 다하시고, 더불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위해서 잘 돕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하지만 그러나 인간적인 모든 파벌과 파당이 교회에서 사라지고 우리의 삶에서 사라지게 하시고, 모든 지도자와 우리들 각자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공의롭게 생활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에 충성을 다하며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질서에 대적지 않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본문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특별히 우리 여러분들 교회 오시고 가실 때 실족하는 일 없게 하시고 안전을 지켜주시고 이 추워지는 계절에 늘 건강하게 하셔서 새벽기도 나와 기도하는 일에 조금도 어려움이 없도록 주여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이 새벽에 특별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